어딨냐 이거? 아니 이거 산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있다. 영겁의 지팡이에 우주의 추진력. 똥똥한 르블랑. 이게 한방딜은 좀 약해져도 이제 최대한 영겁의 지팡이를 빨리 뽑아주면서 체급을 높이는 거지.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안 터지게끔. 야, 여기 있다. 제발 한 입만. 야, 때려야 돼. 나이스. 이게 또 영겁의 지팡이 빨리 뽑으려고 이 보물 사냥꾼에 이 마법의 신발 플러스 3중 물약 그냥 초반에 땡길 수 있는 거 그냥 다 했거든요, 룬.
날 믿어요.
일단 75원 좋아요. 지금 보물사냥꾼 하나 스택 쌓였다. <clears throat> 핑와도 스킵하자고요?
전형적인
나쁘지 않은데? 와, 까비. 좋았는데 살짝 미미했다.
정말 아름답지?
아, 아파. 어우, 무서워라. 탐욕의 물약 바로 빨아.
내 영혼을
아, 이거 어떡해? 인장 사? 인장 사야 돼, 이거? 안 돼! 아! 아니, 쌍버프. 아, 충포. 아, 충포도 원래 사면 안 되나? 근데 원활한 라인전을 하려면 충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아, 안돼. 이 쌍버프가 개와야, 진짜. 그만 까불라고. 힘의 영약 바로 빨아주고.
전형적인 소리.
<clears throat> 방출봉을 살까, 먼저 그냥? 방출봉을 사서 그냥 조지자. 그래, 이게 맞다. 무력으로 그냥 이게 인장이 쌓이면 좋으니까 이 딜이 살짝 모자랄 수 있단 말이지. 이게 영겁 트리를 가면 인장으로 극복한다. 갈게요. 해야돼, 해야돼. 너 점멸 쓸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렐부터 잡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렐 노플. 보사 3stack. 그리고 이 신발도 마법의 신발이라서 어시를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야, 쟤도 들어오냐? 쟤드가 이쪽에 있었던 거 아니야?
있잖아, 이거 지금 오로라 무빙이 저 여기 있어요. 무빙. 야, 이걸 잡자.
내가 인정해.
얘 노궁인데 이거 잡아줘. 아, 이 오로라 무빙이 이게 똥마려워가지고 자꾸 안절부절 못해서 무조건 있는 것 같더라.
참
예?
학살 중입니다.
뭐 하세요? 8분 20초 영겁. 이게 보사 4stack 쌓아가지고 좀 말이 안 된다. 그냥 템 나오는 속도가.
아군이
근데 이렇게 빨리 뜨면 딜로스도 안 날 것 같은데?
날
어우, 간지러. 얘는 롱 소드 하나. 아니 그 정도인가 했는데 얘가 롱 소드 하나였네. 아니 뭐야 얘. 아니 어쩐지 진짜 간지럽더라 얘는.
좋아.
일단 기본적으로 라클이 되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라클 한방 나네. 그니까 피통이 벌써부터 든든하다 진짜. 체감상 피통만 보면 17렙이야 지금. 딜도 이 정도면 준수할 것 같은데 나름.
도망갈 수 없을 거야.
아! 아, 이속 봐라. 아, 왜 이래요. 아!
속은
지금! 아! 런! 살려줘, 살려줘, 파이크!
침착하기 좋아해.
와, 이제 원거리 미니언 한 방 안 나는데? W에?
포탑 방패가
진짜 비상이다. 한 방 나야 좀 편한데. 진짜 크나큰 단점이다. 이거 망하면 안 되겠다. 초반에 망하면 진짜 답도 없어진다.
도저히 막을 수 없.
뭐 우추가 뜨면 한 방 나겠지만 스택 쌓이면서 2death에서 그런가? 원거리 한 방 안 나는 거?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진짜 잘 버텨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날
앞으로 돌진!
어? 어? 근데 이거 루덴이었으면 진작에 쳐잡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아직 몰라. 아직 이거 풀 스택 안 쌓여서 그래. 지금 안 좋은 게 아니라니까. 영겁의 지팡이가. 이게 2코어까지는 나와줘야 핑퐁이 좀 가능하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점. 야, 너 또 뭐 오지? 너 친구 불렀지 또? Help me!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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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로라 노궁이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오케이, 다 밀어냈어. 막타! 이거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안 돼? 가, 가, 가. 왜 안 해, 왜 안 해? 좋았다. 이제 13렙. 미드 무려 2렙차. 2코어까지 뜬다, 이제. 3코어 리안드리로 갈게요. 와, 체력 바코드 뭐야, 이거. 아니, 지리는데요? 체력?
싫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떻게 잡을 건데, 나. 어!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살려줘! 아, 제발요, 제발요. 무빙! 아! 섬멸. 야, 하자, 하자. 야, 싸움 났는데 안 와? 아페라? 나 안 죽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한 방이. 아, 인장 조금만 더 있었으면. 오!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어잉? 불 가지고는 안 되지. 사실상 풀피 르블랑인데. 이거 도란도 안 팔아야겠다.
야, 갈게, 갈게. <clears throat> 야야야, 걔 말고 쟤들을 때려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좋았다. 됐어 됐어.
파괴했습니다.
아이, 이제 뜨잖아 리안들이. 리안들이 뜨면 이제 한방. 아, 근데 이게 <laughs> 중간중간에 죽으면 안 되긴 하네. 죽으면 한 방이 안 나서 애매해진다. <clears throat> 여기에 마지막으로 조냐까지.
기다리고 나는
어우, 어우, 한방 좋다 좋다. 아니, 체급이 지려 진짜. 지금 피통이 3500이야. 비에고가 3000도 안 되는데. 미드 무려 3렙 차이. 5kill 4대 때 5kill 5대신데 3렙 차이가 나. 아, 안 죽어 안 죽어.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아니, 쟤들 WQE 맞았는데 피가 안 달아. 원래 같으면 무조건 조냐 써야 되는데 이 몸짱 르블랑이라서 조냐도 아꼈다. 아, 갈게 갈게. <clears throat> 나 때려 때려 때려. 바로 팔목보호대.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깔짝 대주면서 핑퐁까지. 아,
트리플 킬.
궁이 없나? 아, 궁을 썼구나 방금. W를 왜 안 돌아가지? 와, 진짜 개사기네. 영겁의 지팡이. 님들도 꼭 가보세요. 이거 진짜 반반 갔는데 3렙 차이가 나 상대 미드랑. 아니, 근데 딜량 한번 볼까? 딜량은 안 볼게요.